우리나라의 고객들은 어떤 부품을 교환했다? 그 부품값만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. 자기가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한 대가를 못 받는다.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자동차 쪽에서 신뢰도가 가장 없다라고 한 건 중고자동차죠. 아무래도 뭔가 속임이 좀 있었고, 그죠? 좀 과하게 또 가격을 선정했던 부분이 있었어요. 요즘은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오면서 뭔가 조금, 그리고 또 중고 매매도 조직이 커지면서 요새는 좀 깨끗해지는 부분도 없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도 아마 그 정비업계에서 회복되기 어려운 부분이 양쪽이 다 있어요. 요즘 자동차는요, 그냥 예전처럼 기계로만 돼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전자제어 부품도 많고 센서가 많다 보니까 고장나는 변수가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거를 한 방에 탁 이렇게 찍을 수 있는 사람 많지는 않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하나 그걸 찾아내려면 고가의 장비들이 필요할까요? 안 필요할까요? 필요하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그만큼 시간이 들어갔으니까 비용을 낼 준비가 고장 의뢰한 사람이 내게 준비되어 있냐? 아니요. 어떤 부품을 교환했다? 그 부품값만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. 자기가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한 대가를 못 받는다. 아직까지 우리 문화는 부, 교환한 부품과 그 부품에 대한 공임만 가지고 바가지를 썼네 안 썼네 하다 보니까 이 카센터는 카센터대로 또 소비자들은 소비자대로 불신이 계속 쌓여서 어떤 견적을 물어보더라도 여러 개로 물어봐 가지고 평가하는 게 많아요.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설명할까요? 타임벨트 교환하는데 얼마야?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. 좋아요. 견적 낼 때는 두세 군데 물어봐서 비교하는 거 굉장히 좋은데, 만약에 진짜 기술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이렇게 대답을 해요. 아, 타임벨트 교환을 하려면요, 그 안에 아이들 베어링, 워터 펌프, 그리고 니테나를 전부 교환해야 된다고 알기 때문에 가격을 정합니다. 또 부품을 교환하면 그거를 그 부품을 좀 고객한테 보여주고, 만약에 추가 정비가 있으면 그거를 뭐 핸드폰으로 찍어서 고객과 상, 상의를 한 다음에 고치게 되고, 또 소비자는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리에 대한 가치를 부품을 교환하는 비용으로 아니라 기술료에 대한 그런 것들이 조금 뭔가 정착이 됐을 때 서로 신뢰가 좀 쌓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